상대의 인격이 나의 가치는 아니다. 내가 대학을 졸업하며 처음으로 했던 일은 의류회사 인턴이었다. 인턴이었던 나는 잡다한 심부름 담당이었는데 첫 만남부터 유독 못되게 구는 선배가 있었다. 다른 사람과 말을 하다가도 내가 가면 귓속말로 소곤거리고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실수에도 엿먹이냐며 빈정거리곤 했다. 잘해보려 애썼지만 아무 소용없이 인턴이 끝났다. 그러다 몇 달 후 다른 곳에 입사하게 되었고 출근 첫날 첫 업무가 주어졌다. 어찌어찌 일을 마쳤고 퇴근 시간이 가까워지자 선배가 호출을 했다. 내가 뭘 또 잘못했나? 생각하며 가보니 선배는 내게 바로 일을 시켜서 미안하다고 앞으로 잘 지내자는 인사를 했다. 늘 면박을 당했던 내겐 문화 충격이자 신세계였다. 그 뒤로 나는 더 이상 사소한 트집을 잡히지 않았고 그 선배와는 사이좋게 지내며 회사를 그만두고 팔 년이 지난 지금도 좋은 관계로 남게 됐다. 나는 달라진 게 없음에도 전혀 다른 상황이 벌어진 거다. 우리는 살면서 여러 가지 일을 겪을 때마다 왜? 하고 질문한다. 왜 나는 이런 대접을 받을까? 왜 그 사람은 나를 싫어할까? 이때 많은 이가 그 답을 자신에게서만 찾으려 하는 오류를 범한다. 내가 부족해서, 내가 매력적이지 않아서, 내가 집안이 좋지 않아서. 이를 심리학에서는 개인화라 표현하기도 하는데 나와 관계없는 일까지 나에게 원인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 한 정신과 의사가 정작 치료받아야 하는 사람은 안 오고 그 사람에게 상처받은 사람들만 병원에 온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다. 실제로 한 인기 아이돌의 악플러를 검거했더니 명문대 법대를 나온 중년의 남성이었고 사법시험에 여러 차례 떨어진 뒤 정신질환을 앓고 있었다. 비난의 이유는 피해자의 성격도 태도도 외모도 실력도 아닌 그저 누군가에 해결되지 못한 문제일 수 있는 것이다. 그럼에도 우리는 상대의 문제를 나의 문제로 착각하며 자신을 탓하곤 한다. 하지만 같은 사람에게도 전혀 다른 상황이 벌어지는 이유는 상황의 변수가 내가 아닌 상대였기 때문이다. 카페 직원이 퉁명스럽다면 사장에 대한 불만 때문일 수 있고 아침에 만난 김 과장이 까칠하다면 집에 안 좋은 일이 생긴 탓일 수도 있듯이 나를 향한 비난과 무례의 원인이 내가 아닐 수도 있다.
게다가 세상에는 난생 처음 보는 사람조차 깔아뭉개려는 사람도 있고 상대를 헐뜯기 위해선 편집이 아닌 창작을 불사하는 사람도 있으며 아주 작은 권한으로도 졸렬한 권력을 휘두르는 사람도 있다. 때론 우리의 행동을 돌아보는 노력도 필요하고 상처가 생기는 건 어쩔 수 없겠지만 적어도 상대의 문제까지 내 문제로 끌어오지는 않아야 한다. 상대의 기분은, 상대의 태도는, 그리고 상대의 인격은 당신의 진실이 아니다. 그들이 저급하게 가도 우리는 품위 있게 가자. 미셸 오바마. 김수현의 애쓰지 않고 편안하게 중에서 낭독하였습니다.